지금은 네일 컬렉션을 시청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와 함께하는 네일 컬렉션입니다. 오늘은 윤지원님과 코코님 외 몇 분이 요청해주신 와니네일 아트 해볼 건데요. 이 와니네일은 clear 젤을 떨어뜨리면서 악어 무늬를 표현하는 네일 기법이죠. 오늘은 악어 무늬가 아닌 장미 무늬를 그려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사용할 젤은 시크릿 스타걸 제품이고요. 기본이 되는 블랙과 화이트 컬러, 그리고 스킨 베이지와 블랙 브라운 컬러, 그 다음에 clear 젤 하나 준비하시는데요. 일반 polish 젤보다 점성이 조금 딕딕한 clear 젤 하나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로는 끝이 네모난 flat 브러쉬와 라인 브러쉬. 자, 베이스 젤을 바른 후에 화이트 젤로 one coat 하겠습니다. 자, curing이 완료가 되셨으면 스킨 베이지 컬러를 덧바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위에 덧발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curing 하지 않은 상태에서 블랙 브라운 컬러로 장미 모양을 그려보도록 할 거거든요. 브러쉬의 젤 양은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 적당량 소량 묻히셔서 자, 이렇게 끌고 다니시면서 장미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결지개 모양을 만드셨으면 curing 하겠습니다. 블랙 컬러 젤과 top gel을 1:1 비율로 섞어서 만들어 줄게요. 조금 더 진한 느낌의 선을 만들고 싶으시면 블랙 젤을 조금 더 섞으시면 되고요. 조금 연한 컬러를 만드시고 싶으시면 top gel을 더 섞으시면 되겠죠? 그거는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만큼의 젤을 섞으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섞었고요. 자, 그 다음에 curing된 바탕 모양 위에다가 flat brush 이용하셔서 이렇게 덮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라인 브러쉬로 이제 clear gel을 떨구어서 장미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지금 보시면 바탕에 어느 정도의 그 장미, 요 결이 보이죠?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거를 따라서 자, clear gel을 끌고 다니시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끌고 다니면서 꽃잎을 만들어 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심 잡고 자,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리면서 꽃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바탕에 아까 만들었던 검정색 컬러가 라인을 만들면서 장미 모양을 만들죠. 자, 큐어링 할게요. 자, 마지막 top gel 바를게요. 젤 클렌저로 끈적이는 분산막을 닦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뭔가 오묘한 약간 엠보스러운 그런 느낌의 또 장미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와니 기법을 이용한 장미 네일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도 보셔야 되겠죠? 지금 보여드린 것과 같이 저는 약지와 엄지에 이렇게 포인트 와니 장미를 표현해 봤고요. 나머지 세 손톱에는 스킨 베이지 컬러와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전체적인 느낌이 블랙이라서 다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와니 컬러를 만들 때 클리어 젤과 화이트를 섞어서 만드시면 조금 더 화사한 nail art가 완성되겠죠? 오늘 미대의 네일 컬렉션은 여기까지고요. 요즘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라서 감기에들 많이 걸리시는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저희는 다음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